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7장입니다.
제7장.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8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브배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벳아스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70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 느헤미야 7장에서는 성벽 건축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무엇을 해야지 될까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벽 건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드웨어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하드웨어가 이루어진 것으로 만족할 때가 종종 있다. 집을 건축하는 것만으로도 참 대단한 일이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집을 건축하는 데에서는 살기 위해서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럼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부부간에 우애가 있어야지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아름다운 성전 안에서 예배를 잘 드리려면 어떻게 합니까? 성도 간에 우애가 있어야지 된다. 서로 사랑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소프트웨어예요. 특별히 이 교회 성전, 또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벽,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소프트웨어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 이렇게 두 사람을 들어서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지도자들을 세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지도자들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도자들을 세우면 양쪽으로 갈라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은 라인을 따지죠. 계보를 따지죠. 누구 밑에 누구 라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니와 하나냐를 세운 다음에 그리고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는 이 느헤미야의 직속 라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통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조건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이라. 충성스러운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중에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의 모든 직분, 하나님께 충성스러울 뿐만 아니라 자기가 맡고 있는 모든 직분, 더 나아가서 섬기는 사람들, 또 특별히 느헤미야의 지도력에 충성하는 사람이겠죠. 더 나아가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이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이 하나냐를 따라올 사람이 없었던 사람이다. 그래서 이런 지도자들이 세워지는 것이 예루살렘을 잘 세워나가는 일에 중요한 일들이다. 3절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와 비슷한 시기에 지금부터 한 2300년 전 진나라, 중국 진나라 진시 황제가 만리장성을 쌓습니다. 만리장성을 쌓았는데 이 만리장성을 어마어마하게 쌓아놓고 북쪽에 있는 흉노족이 침노해 올까봐 만리장성을 쌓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실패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만리장성을 지키는 성문지기들을 잘못 세운 거예요. 흉노족이 오지 못하게 세웠는데 흉노족이 쳐들어와요. 어떻게 쳐들어옵니까? 성문지기를 매수하니까 문은 금방 열리는 거예요. 성벽을 아무리 쌓아도 성문지기가 잘못되면 그 성벽은 쌓으나 마나죠. 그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니나 하나냐와 같이 이 예루살렘 성벽 안에 있는 지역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뛰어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세워져야 이 성벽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3절에도 보면은 그 끝부분에 보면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군인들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특별한 계층의 사람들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누가 지키는 겁니까? 성 안에 살고 있는 모든 지역 거주 주민들이 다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거룩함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만, 장로만, 권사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누가 지킵니까? 성도 모두가 지켜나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꼭 깨어 있어서 알아야 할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 누구의 책임만이 있는 게 아니다. 각자가 맡겨진 역할을 믿음으로 감당해 나가야만 한다. 내 집 앞에 있는 내 영역은 누가 지킨다? 내가 지킨다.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세워져야지 되는가. 여기 오늘 본문에 그 5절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 예수아, 느헤미야, 아사랴, 라아마, 나하미, 또 모르드개, 빌산, 미스베렛, 비그웨, 느훔, 바아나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 사실은 여기에 나오는 이 족보 이야기는 에스라서의 2장에 기록되어 있는 족보를 그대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어쩌면 이게 100년이 지났어요. 약 한 100년. 1차 포로 귀환서부터 시작해서 3차까지 지나면 약 한 100년, 90년이 가까운 시간이 지났는데, 그동안에 이스라엘에 정착하면서 100년 동안 전혀 인원이 바뀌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떠나서 에스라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생명의 책, 이스라엘을 내세울 수 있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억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의 숫자, 느헤미야도 동일하게 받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섭리다. 그래서 하나님의 같은 계시로 보면서 그들의 마음을 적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돌아올 수 없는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살아가면서 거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거기에 거주하면서 살고 있었던 집, 여러 가지 이 돈, 물질, 부요함, 명예, 여러 가지 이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모든 것을 끝마치고 끝내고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돌아오려고 했다는, 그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일입니까? 세상의 다른 일보다 가장 소중한 일이 하나님의 일이어야 한다. 아멘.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그만큼 소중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에스라에게 주셨던 그 사람들, 그 무리들, 46,000명이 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대로 이어서 다시 기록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바로 예루살렘을 사랑해서 돌아온 사람들이다. 그러나 4절에 보면 여기 본문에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다. 예루살렘 100년 전에 4만 6천 명이나 돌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적다? 적다는 거예요. 왜 적었을까요? 성벽이 있지 않은 성 안에 거주하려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성벽을 세우면 되는데 성벽 세우는 것이 힘이 드니까 안전이 보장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사람들이 거기에 거주하지 않으려고 했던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 사실을 꿰뚫고 돌아와서 성벽을 쌓고 성벽 안에 예루살렘 성 거주민들을 확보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게 한 가지 무엇이냐면, 그러면 느헤미야가 왜 성벽을 쌓으려고 했을까? 여러분, 이 7장 1절에 보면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 그렇게 돼요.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을 세웠다. 에스라가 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한 뒤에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라는 건 말이 되지만, 여기 느헤미야가 다시 100년 뒤에 다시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얘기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면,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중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벽을 쌓고 예루살렘 도시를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을 확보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끊임없이 예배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하여 그 성벽을 쌓아 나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 중에 6장 15절에 보면 성벽 역사가 52일 만에 세워졌는데 엘룰월 25일에 끝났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6장 15절이죠. 엘룰월 그러면 9월 달이에요. 9월 달 25일이면 9월 25일, 그러면 한 달 전이면 8월 25일, 그리고 그 한 달 전이면 7월 25일. 성지순례를 갔을 때 성지순례 가이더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목사님은 참 이 교회는 좋은 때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2월 구정 때 갔거든요. 근데 그때가 참 좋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이때가만큼 좋은 때가 없어요. 왜냐하면 간간이 비도 오죠. 산천초목이 푸르르죠. 마치 우리의 5월, 6월, 7월 요쯤 되는 때예요. 그런데 그러면 여름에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여름에는, 그러니까는 이 가이드가 하는 얘기가 그래요. 여름에는 숨이 막혀서 살 수가 없어요. 그게 언제냐? 7월, 8월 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던 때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말로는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가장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 무엇보다도 우선적인 가치관을 갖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어야 한다. 보통 사람들이 한낮에는 일을 할 수가 없고 숨이 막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7월, 8월 달에 이들은 무엇을 했어요? 성벽을 끊임없이 쌓아나갔다. 쉬지 않고 쌓아나갔다. 왜? 이 일이 무엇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과 통하기 때문에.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좋은 시기가 오면, 좋은 때가 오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좀 제가 직장에서 은퇴하면 목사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제 내후년이면 은퇴합니다. 그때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다음이 아니라 언제다? 지금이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목사님 제가 나이가 많아서 이제 늦었습니다. 아니요. 모세는 몇 살에? 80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장 소중한 일, 주님을 섬겨 나가는 일, 충성하는 일에 다른 때가 아니다. 언제가 제일 중요하다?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 해야지 되는 거예요. 지금 충성하는 거예요. 지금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오늘 성벽을 쌓는 그 스피릿, 성벽을 쌓아 나가고 성벽을 쌓아 나간 다음에 그 지역 주민들을 세워나가고 채워나가는 일. 그러면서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서 받았던 그 모든 귀향하는, 바벨론에서 포로에서부터 돌아오는 그 모든 사람들을 그대로 받아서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이 느헤미야는 이제 성벽 재건 이후에 예루살렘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 나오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직장에서 잘 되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니요.
여러분, 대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마음은 어떤 거예요? 예배하기 위해 직장에서 잘 되는 거예요. 예배하기 위해 대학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 중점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거기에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살아가야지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모습으로, 이제 내일부터 시작하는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 남아있는 예루살렘 성벽 안에 있는 거주민들을 어떻게 세워나가는가 하는 것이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말씀들입니다. 이러한 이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영적인 부흥의 역사도 함께 이루어지게 된 것이다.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깨어서 아버지 앞에 한 번 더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우리의 관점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무슨 일이든지 다 하고 나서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에 뭐라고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가장 우선적인 일이 하나님을 섬겨나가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가장 우선적인 가치관을 둘 수 있는 인생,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도 영적인 삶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거룩함을 구별할 수 있는 경계선을 어떻게 세워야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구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 영적으로 채워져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드웨어만을 가지고 자랑스러워하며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겉사람 겉모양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속모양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열어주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나갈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